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레카 미뇽 그라인더, 예전에는 국민 그라인더로 유명했었죠. 바로 이 미뇽 그라인더의 청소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지금 현재 가격이 58만원 하던데 어떤 데는 또 49만원에 네이버 쇼핑, 그 다음 49만원에 쿠폰 받기까지 적용하고 하면 34만, 이게 정말 가능한 가격인가? 분리하는 방법은 바로 뒷부분에 미뇽 브랜드 뒤에 배지 같은 걸 뽑고 나면은 저렇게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 나사를 뽑고 나면은 위에 상판이 저렇게 분리가 됩니다. 상판을 들어서 뽑아 주시면 되고요. 그러고 나면 드디어 안에 모터 부분이 위에서 아래로 보고 있는 모터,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보는 모터가 있습니다. 위에 상판 지금 청소를 물로 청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나사를 풀어주시면 그라인더 날의 상판이 분리가 됩니다. 나사는 뒤쪽에서 꼽았던 나사하고 그리고 그라인더 날의 3개, 4개가 지금 나와 있죠. 그리고 위 그라인더의 칼날입니다. 그리고 아래 그라인더가 그리고 위 그라인더는 저렇게 청소를 해주시고 나면 위에 그라인더에 보면 나사가 3개가 있는데요. 위 그라인더하고 그 위에 판 보호 판이 상판이 같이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결합을 풀기 위해서 나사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나사를 풀 때 저 드라이버가 날을 갖다가 손상 입히기 쉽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저때 드라이버 밖에 손으로 조금 막고 있으면 드라이버가 밖으로 나가거나 하는 부분들을 조금 막을 수 있습니다. 날에 또 손이 비는 것도 조금 조심하시고요. 저기 틀어주고 나면 반듯한 판과 그리고 홈이 위로 튀어나와 있는 홈이 있는 판이 있습니다. 칼날 부분이고요. 위에 칼날입니다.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반듯한 부분에서 연결하면 안 되고요. 저렇게 홈이 위로 나와 있을 때 이때 칼날이 밖으로 나가지가 않거든요. 이때에 나사를 홈에 맞게 조아주시면 됩니다. 저때 손으로 지금 밑에를 받치거나 손으로 밖으로 나사 밖으로 드라이버가 나가지 못하도록 조금 잡아주면은 훨씬 좋은데 도움이 됩니다. 칼날도 보호할 수 있고요.
네, 빡빡할 정도로 조아주시고 나중에 풀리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아래 칼날을 빼기 전에 안에 원두 가루가 많기 때문에 저렇게 청소기로 가지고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소형 청소기가 있다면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청소솔 같은 게 있다면 솔로 가루를 청소하면서 청소기를 가까이 대면 다 청소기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밑에 있는 칼날을 뺄 수도 있고 빼지 않고 그냥 저 정도 청소만 해도 충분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미뇽 그라인더의 가장 큰 장점은 원두가 없을 때 이렇게 소리가 들릴 듯 말 듯하게 아주 작다는 거, 모터의 소음이 적다는 거, 이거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중국산 저가 모터가 얼마나 오래 갈지도 모르는 그러한 모양만 예쁜 보다는 오랫동안 인정받은 유레카 미뇽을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그럼 안녕.